에스에스디에서 삭제 파일 복구 테스트. 에스에스디는 trim 기능으로 인해서 파일을 완전 삭제하면 일반적으로 복구가 어렵습니다. 여기서 에스에스디에 오에스가 있는 파티션과 오에스가 없는 파티션에서 파일을 완전 삭제하고 복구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운영체제의 에스에스디 trim 설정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Trim 기능이 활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디스크 정보를 확인하겠습니다. 디스크 영은 윈도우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고 용량이 이백삼십이 기가입니다. 디스크 일은 운영체제가 없고 데이터만 있으며 용량이 백십구 기가입니다. 디스크 이는 리눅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디스크 영과 디스크 일의 파티션에서 문서 파일 한 개를 완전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하고 바로 종료해야 됩니다. 현재 부팅 운영체제가 아닌 다른 운영체제로 부팅합니다. 디스크 정보를 확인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모든 명령어는 아래 설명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디스크 정보를 보면 sda two 파티션에 윈도우가 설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디비 원은 데이터가 저장된 파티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디씨 원은 리눅스 부팅 파티션입니다. 윈도우가 설치된 파티션에서 hwp 단어가 포함된 삭제된 파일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삭제된 파일을 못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만 있는 파티션에서 hwp 단어가 포함된 삭제된 파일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삭제된 파일을 찾았습니다. 운영체제가 설치된 파티션에서 삭제된 전체 파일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삭제된 많은 파일들이 보입니다. 운영체제는 파일 시스템을 관리하기 위해 끊임없이 다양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파일의 쓰기와 삭제가 빈번히 일어나고 삭제된 파일이 새로운 데이터로 덮어쓰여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파일 복구가 잘 안됩니다. 이번에는 데이터용 파티션에서 삭제된 전체 파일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삭제한 문서 파일만 확인됩니다. 테스트 결과 에스에스디 위 운영체제 파티션에서 삭제된 데이터는 복구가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삭제된 파일을 복구해 보겠습니다. 복구 파일을 저장할 폴더를 생성합니다. 복구 명령어를 실행합니다. 자세한 사용법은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
삭제된 파일이 복구됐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스디에 데이터를 저장한다면 운영체제가 없는 파티션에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스에스디에서 실수로 데이터를 삭제했다면 바로 종료하고 복구할 때까지 기존 운영체제로 부팅하면 안 됩니다. 그래야 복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기까지 에스에스디에서 삭제 파일을 복구하는 테스트였습니다.